안녕하세요. 주식 정원이에요. 테라뷰홀딩스 수요예측 결과가 나왔어요. 테라뷰홀딩스는 무슨 회사일까요? 테라헤르츠 기반의 초정밀 검사 장비 전문 기업으로 영국 기업 최초로 코스닥 시장에 상장해요. 삼성전자와 인텔 등 글로벌 반도체 회사를 고객사로 두고 있어요. 테라뷰홀딩스의 지난해 매출은 칠십육억 원을 기록했고 영업손실은 십육억 원을 기록했어요. 테라뷰홀딩스는 이번 아이피오 공모자금을 운영자금과 사법인 취득자금으로 사용할 예정이에요. 이백구십육억 원은 한국, 미국, 싱가포르 지사 운영비와 인건비, 그리고 연구개발 비용으로 사용하고 칠십구억 원은 미국 레이저 기업 지분 투자에 쓰인다고 해요. 테라뷰홀딩스의 공모가는 팔천 원으로 공모가 밴드 최상단으로 결정되었어요. 공모총액은 사백억 원이고 일반 투자자 공모총액은 백억 원이에요. 청약 기간은 십일월 이십일일 금요일부터 십일월 이십사일 월요일까지이고 환불일은 십일월 이십육일 수요일이에요. 테라뷰홀딩스의 최소 청약 증거금은 팔만 원이고 일반 청약자의 청약 한도는 삼만 천 주로 증거금은 일억 이천사백만 원이에요. 테라뷰홀딩스의 수요예측 결과를 핵심 정리해볼게요. 공모가는 팔천 원, 공모가 기준 시가총액은 이천팔백사십일억 사천만 원이고 기관 경쟁률은 육백사십육 대 일이고 상장일 유통가능 금액은 구백육십구억 원, 의무 확약 비율은 십 점 이 퍼센트이고 상장일 유통물량 비율은 삼십사 점 일 퍼센트예요. 테라뷰홀딩스의 청약은 삼성증권에서 주관하고 청약 수수료는 이천 원이에요. 상장일은 십이월 구일 화일로 예정되어 있어요. 수요 예측 결과도 좋지 않고 영국 기업이에요. 상장일에 유통 가능한 금액도 거의 천억 원에 가까워서 좋지 않아 보여요. 그래도 공모주 열기가 어디까지 갈지 모르기 때문에 손실 가능성도 감안해서 청약에 참여할 예정이에요. 댓글을 통해서 다양한 의견을 공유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